Breathe in. Breathe out. Feel free to close your eyes because you have the audio signals.
자, 숨을 들이키기 시작합니다. 쭉 들이키다가요, 여기서 꼬부라지는 자리에서 땡 하죠. 다시 숨을 내보내고 있어요. 아, 땡 소리예요. 다시 숨을 들이킵니다. 아, 아, 이렇게 되는 거야. 여기서 두 번 소리가 납니다. 여기서 다시 아, 아, 슬라이딩 타고 올라갔다가요. 공명점 1번 정점에서 아 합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때리고요. 아, 그 다음에 여기서 한 번 더 소리를 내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총 3번에 걸쳐 갖고 우리가 소리를 낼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. 내보낼 때는 이해가 되시겠는데, 여기 들이키면서 여기 정점에서 땡 할 때 여기에 소리가 있는 거예요. 헤드 보이스가 위아래가 같이 있는 거예요. 이게 있어야 돼요. 예. 여기서만 소리가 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, 여기 있을 때, 이 소리를 낼 때 여기 힘이 가장 힘이 좋기 때문에 여기 고음역까지 같이 가 있어야 됩니다. 소리가. 그래서 한 번, 두 번, 세 번 걸쳐 가지고 내려가는 슬라이딩, 그 다음에 때리고, 그 다음에 올라가서 공명 한 번, 그 다음 여기 한 번. 그러니까 이 슬라이딩 구간에서 공명을 때리시면요, 소리가 안 나요. 예. 힘이 약해갖고. 이 박자와 리듬이 이래서 중요한 겁니다. 소리가 따로 놀지 않아요. 박자하고 리듬이 맞아야 되는 겁니다. 호흡의 상향점에서 자, 멈췄다가 내려갑니다. 들이키고요. 네, 이렇게 총 1박 1박, 2박, 3박, 4박에 걸쳐서 네, 호흡이 오르락 내리락하죠. 자, 들이마십니다. 마시면서 땡 하죠. 자, 들이마신 다음에 땡 하면서 올리죠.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서도 한번 땡을 할 수가 있고요. 여기서도 한번 땡을 할 수 있는데 힘은 가장 여기가 좋아요. 그래서 머리 밖으로 아 하고 소리가 밖으로 나갈 때, 그리고 여기가 가장 힘이 좋죠. 그래서 이때 소리가 나는 소리가 굉장히 강한 소리가 나옵니다. 그래서 항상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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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하고서, 예, 슬라이딩 보이스가 아니라 정점에서 앙, 앙, 앙 이렇게, 예, 소리가, 예, 변형돼 가지고 이동을 하는 거죠.